오늘은 씩씩하게 모닝커피를 마시기 위해서 카페 블루보틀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행자들이 꽤 많아요. 걷다가 이 작품을 보고 어, 길을 틀었는데 그 다음부터 길이 헷갈려서 어, 좀 난처해하다가 저쪽에 모마 뮤지엄을 발견하고 오! 방향을 바로 틀었습니다. 음, 혼자 하는 여행의 묘미는 바로 이거죠. 특히 계획이 없는 혼자만의 여행. 입장료는 이십오 불. 먼저 커피부터 마시고요. 맨 처음에 본 눈에 들어온 작품이었습니다. 음, 이 작가의 작품, 이 작가의 이름은 리차드 세라예요. 여자 이름인지 남자 이름인지. 오늘 즐거운 작품이었답니다. What looks good today? 이번에는 특히 작품을 보는 사람들의 뒷모습까지 재밌었어요. 앙고라 고양이래요. 고양이가 이렇게 안 귀여운 건 처음이에요. 르네 마그리트. 저는 현대 작가 작품들이 모여 있을 때는 즐거운 상상을 해요. 이들이 뮤지엄에서 밤마다 파티하고 노는 것 같아요. 물론 영혼들이 달리와 마그리트.
이 작품은 제 키높이 한참 위에 있어서 못 볼 뻔 알았어요. 여기는 마티즈 작품만 다 모여 있었어요. 마티즈의 방이에요. 마티즈의 조각품, 이 작품 저에겐 좋았어요, 오늘. 조지아 오키프, 오스카 코코슈카와 클림트의 작품이 나란히 있었고요. 아, 사인이 재밌었어요. 오케이. 저는 너무 뻔한 말을 하죠. 아, 루소의 작품 앞에서 애들은 뽀뽀 소리 엄청 냈대요. 피카소의 방. 어디나 피카소 작품은 많아요. 작품량이 워낙 많으니까요. 에드바르드 뭉크. 어, 작품이 좀 작아서인지 사람들이 많이 못 보더라고요.
고갱과 고흐의 작품이 나란히 있었는데 모두들 보흐 별이 빛나는 밤에만 집중. 제대로 복수한 거죠? 모마 뮤지엄의 건축물의 장점은 창이에요. 작품을 보고 나오면 펼쳐지는 창, 그리고 작품. 나 오늘 껌 좀 씹어요. 다시 피카소의 방으로 왔습니다. 케네디 시대의 사람들인가 봐요. 헤어스타일, 의상. 작가의 이름은 캐논인데 어, 작품의 색상이 거리에 따라 좀 달라 보여서 특이했어요.
작가 이름은 캐논인데 어, 멀리서 보게 되면 색깔이 달라 보여서
어, 재밌는, 좋았어요. 이 작품이 특히 눈길이 갔어요. 의외의 호크니 작품을 만났습니다. 호크니 작품입니다. 이 방에는 단색화 작품만 있었어요. 이우환 선생님의 작품이 제일 빛났답니다.
마크 로스코. 저 청년이 오늘 스타일이 좋았어요. 특히 이분의 머플러와 이 창이 가장 멋졌답니다.